계속
약간 그래.
네, 이게 사람이 많으면 항상 그러더라고요.
백섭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서버가 오늘 왜 그러지?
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정리하는 게.
갑자기 이러니까 당황스럽네.
자자, 캡시다, 캡시다. 땅굴, 땅굴.
나 여기 온 기억이 없는데.
미소님이랑 후추님은 어떻게 하실 건가? 후추님은 분명히 미소님한테 붙을 거란 말이죠.
네.
어떻게든 붙으시겠죠.
근데 왜냐면 털렸기 때문에 지금 붙을 게 미소님밖에 없어요. 서넹님은
근데, 이번에 세 명이서 한꺼번에 오면.
서넹이도 겁나 털렸다 그래가지고.
서넹도 붙을 것 같아요.
서넹님도 많이, 네, 삼성님한테 많이 털리셔가지고 서넹도 붙으면은
네,
저 위성지도가
네.
대략 3대2.
그거예요.
뭐요?
그러니까 맵 전체가 다 보이는 거.
네.
위성에서. 그니까,
근데 굳이,
그럼 그거 나오지 않나요? 그거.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 나라를 쉽게 갈 수 있을걸요?
네.
그랬으면?
보고 쉽게 갈 수 있, 지도 같은 거죠.
근데 그게 계속 업데이트가 돼요, 그게?
근데,
네.
네.
계속 업데이트 돼가,
아닐걸요? 그냥
익스펙도 제가 안 나오고.
아, 그냥.
실시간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냥이면 안 좋지 않나, 지금?
근데 그거 그냥 제가 포토샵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여기
그거,
네.
나라 해가지고.
익스트림인데 뭐 있나?
제가 좌표 다 찍고 있고요.
여기 누가 철 14개 구워놓고 안 가져갔네. 갖고 가야지. <laughs>
세 분?
세 분?
세 분?
아, 많이 오셨네.
근데 안 하실 거죠?
끝났네요. 끝났네.
저기 중에 미소가 있을 거예요, 분명.
네.
분명.
아, 분명합니다. 서넹님도 있을 수 있고 지금으로서는. 근데 에메랄드 아끼시려고 에메랄드로 사는 건가?
아니면 저분이 세 분이 짜고 할 수 있어요. 좀 싸게.
하, 서넹님이 어디 붙느냐? 여기 또, 아, 아니다.
저 이제 광물 캐러 가겠습니다.
어이구야. 어,
<laughs>
이, 얼렉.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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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렉.
Good. Good.
끝?
Yes.
Good, good.
여기 용암 겁나 많아.
Good.
그라지, 그라지.
오케이.
Good, good.
죽지만 않으면 돼야지.
Good, good.
Very good, good.
뭐야.
뭐 세 개만 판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이거, 저게,
뭐죠?
오케이, 레벨 11.
사기치신 건가? 다 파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니, 굳이,
4명 중에 이제, 이 4명 중에, 굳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냥 만들게요, 제가.
네, 포토샵 같은 걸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냥 만들어서 편하게 지도로 에메랄드!
나이스.
Good, good.
나이스, 에메랄드.
Good, good.
이거지, 이거지. 이게 옴므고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옴므고기지.
너무 이제,
HOMME.
아까 바람 소리 겁나 나요, 바람 소리.
바람 소리 쩔어요.
바람, 뭐지, 이 소리?
소리가 누가 계속 너무 쩔
아닌데, 아닙니다.
이 소리 뭐지? 나한테 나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이 소리?
아니다.
아, 이 바람 소리요?
예.
효과음이 나는 거 아닐까요, 원래 그냥?
이거 그거예요. 마크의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아,
아, 내 귀를 의심했네.
아, <laughs>
왜 이렇게 크지, 이거?
그 소리
효과음을 좀
무서워.
줄이시면
줄이세요, 효과음을.
소리 겁나 큰데?
저 별로 안 큰데?
저도 엄청 커요, 지금. 로 줄였어.
효과음을 50으로 줄였는데, 괜찮거든요? 효과음 50, 50. 이렇게.
근데 저 위성지도가 익스트림까지 다 찾을 수 있나요?
아니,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땅만 보이게 찍었을 것 같아요.
대강,
네. 땅 위치.
땅 위치만 보이게 찍었을 것 같고, 땅 위치는 얼마든지 추리해가지고.
네.
저걸 마법 파크 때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손가락으로 움직이면, 에메랄드! 여기 오세요, 크롱님.
나이스.
어, 진짜?
아, 우리 에메랄드 풍년.
크롱님, 기다려요, 기다려요.
끝, 끝.
아, 여기다가 써드릴게요.
응.
달걀 진짜 많네요.
<laughs>
뒤지기만 해봐.
죽을 뻔한 거 아니죠?
아니요.
죽으면 안 돼.
아, 이렇게 이분이랑 많이 만나지?
아, 여기에 가면은 소리가 나는구나.
크롱님 여기 좌표 써드렸어요. 글로 오시면 돼요.
네.
에메랄드 그냥 제가 깰까요? 또 한 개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죠. 혹시 모르니까.
안 그럴 거예요. 안 그럴 거예요.
낙찰?
낙찰?
세 분?
아, 그냥, 뭐지? 입찰가를 제시한 건가?
세 분이 낙찰이 되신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명 신청했는데 세 분이 된 거면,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익스트림이 아니구나, 여기가. 다 털린 것 같아요, 익스트림이.
땅 800 없네.
어, 또 렉 있다.
어머.
이 전쟁할 때 렉 걸리면은
조심하세요.
튕긴다, 튕긴다.
끝났는데?
튕기진 않는데 지금 렉 걸릴 거가, 네, 저 경험치도 안 들어오거든요.
경험치도 안 들어오고 지금. 캐도
지금 왜 이렇게 서버가 이러죠?
이게 사람이 갑자기 들어오면 그런데 조금 있으면 괜찮아지긴 하던데 항상.
여기 뭐야, 막혔네.
레벨 들어오나? 레벨 들어오네 이제.
아, leveling 해야 되는데.
레벨 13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게
19, 19, 20 다 돼가요, 지금.
저희.
저 12.
기본적으로 20만 찍으면 되죠.
아니, 30 찍어야죠.
30.
30 일단 시간 많으니까 30 찍어야 돼.
저희 인챈트는 그럼 어떡하죠? 창고랑 NPC만?
창고랑 NPC방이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대신 인챈트 해주면 되죠.
예, 아, 예. 아.
그 창고는 잘 되고 있나요?
오늘
지금 옮겼어요. 지금 옮겨가고 있어요.
오, 깜짝이야.
크롱님 오셨어요? 글로?
저 지금,
아!
아, 깜짝이야.
불안한 소리.
맞다, 빡. <laughs> 와이, 와이. 아, 이게 다이아가 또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이아가 잘 안.
캔디.
아멘.
전 아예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저도요.
왜 나 이렇게 잘 나오냐, 오늘? 오늘 복권 사야겠는데? <laughs> 이거 뭔가 좋은데?
그건 사면 저한테 좀,
왜요? <laughs>
좀 나눠야죠.
한번 나눠야죠.
오케이, 나이스.
커플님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다, 맞다.
아, 장풍 옮기기가?
참, 이게.
여기 용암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어? 뭐죠?
아, 기지개 피시는 것 같은데.
떨어져서. 아니, 떨어져서.
아.
쩔로 쭉 가시면 있어요.
석탄이 꿀이네.
네, 경상이 경치 많이 줘요.
석경.
석경.
쭉 갔는데 없는데요?
쭉 가서 제가 보내드린 좌표 가까워질 거거든요. 거기에 에메랄드 있을 거예요.
아, 삼성이한테 전화하네요. 잠시만요.
예,
네.
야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위성지도 사셨어요?
안 샀어요.
아, 왜 안 샀어요?
왜 사요?
위성지도 그 위성지도가 그거 아닌가?
뭐요?
맵 보는 거, 맵.
어차피 그 좌표 다 아는구만.
좌표 다 알아요?
그 땅 번호 다 알면 되는 거 아닙니까?
땅 번호 다 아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그게 다 알아가지고 제가 살까 말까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팀 일꾼분들이 사라고 하시길래, 잠깐 지금 서넹님 전화 와가지고 서넹님 전화 받고 올게요.
예, 예.
네.
샀나 보네?
이 되게,
예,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되게. 저도 한번 죽었어요.
삼성이네 샀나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예.
자랑하던가요?
아니, 자랑이 아니고, 안 살라
괜찮아.
샀냐고.
했는데, 일꾼분들이 살아 해갖고 샀다던데?
아.
왜 샀지?
삼성이도 뺏어먹으면 되겠다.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확실히.
왜 샀을까요, 저걸?
왜 샀지?
오! 던전!
이거 왜 샀나?
던전! 던전!
오케이, 다지.
Nice, nice, nice.
오케이. 거기서 본전만 꺼내세요.
나이스, 나이스.
다 털어요.
뭐가 있을까?
화약 있겠지.
아야.
오, 화약 5개!
네.
와.
오, 나이스.
아야, 아야.
그럼, 저희, 오케이,
내구성 3책!
오.
오케이.
내구성 3책, 다이아 곡괭이 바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옴므님 지금 그럼
크롬님이 갖고 계신 다이아 곡괭이에다가 내구성.
저 내구성 3예요, 저도.
다섯, 옴므님 그럼 화약이 저희 지금 9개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것까지 합해서.
나이스.
그럼 몇 개?
45개.
45.
45개, 에메랄드 45개 한 번에.
좋네요.
어우, 좋아. 운 좋아, 오늘.
좋아, 좋아. 아까 처음에 액땜 다 있어.
그죠?
Good, good.
봐봐요. 이게 좀 고생이 있어야 잘 나와요.
네.
제발, 제발 전쟁 시간대 무슨 일이 안 일어나길 빌어야죠.
그라제, 그라제. 우리가 무슨 일을 벌여야 돼요.
이기길 빌어야죠.
홍수를 쳐도 저희가 치고,
네.
네.
이득을 많이 봐도 저희가 받고.
뭘 하든 저희가 먼저 행동을 빨리.
그리고 제 삼성님 저거 전리품 안 나누나요?
삼성이요?
아, 말해야 되는데.
전리품 나눈다고 하지 않았나, 그때?
아니, 필요 없어요.
네.
그때, 아, 예, 오, 오, 쿠가이, 쿠가이.
아니요.
님, 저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그냥, 아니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진짜.
아니요. 필요해요. 아, 진짜 좀 심각해요. 저 전리품이. 개수.
아니에요, 괜찮아요.
솔직히.
어차피, 이거 뭐지? 칼로 싸우는 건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이거 오늘 하면은 이제 끝이에요.
네.
이제 핵전쟁이에요, 진짜.
그 파란색 미사일이 몇 개더라?
150개요.
아,
괜찮아. 노란색 미사일이 몇 개였죠? 110개인가?
100, 똑같을 거예요, 아마.
150개 걸려? 네.
노란 미사일이 너무 비싸져서.
노란 미사일이 그렇게나 돼요?
네.
사장님,
예?
미쳤네.
스카이프 확인.
네. 잠깐만요.
근데 딴 게 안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Leveling 할 게 안 나오냐?
저 20 됐어요.
좋아요.
아, 나이스.
빠르시다.
저도 20이요.
근데 다곡을,
20에서 발전이 없네, 저는.
아, 저는 지금 레벨이 너무,
주세요.
또 렉 있다. 아, 뭐지?
그래서 렉 있죠. 지금 자갈이 안 떨어지거든요. <laughs> 지금 불안하거든요. 굴러가면 죽을 것 같아서.
아, 조합기도 못 만드네.
다른 거. 아.
아,
막 서버가 막 장난
나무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닌데?
백서.
팅팅, 팅팅, very very 팅!
개쩐다.
와, 한꺼번에 그냥 빡 튕기네.
다 튕겨버리네, 그냥.
와. 와, 개팅, 개팅.
이거 우리만이 아니라,
저거 튕기는 사람 그님 같은데 그런 거? 그 뭐지?
아니, 저는 계속 버티고 있어요. 그게 다, 그 정해진 사람만 계속 나가는 것 같은데?
네, 우리는 지금 버티고 있어요.
네.
다이아!
나이스.
아이야, 네.
끝, 끝.
나이스.
아, 뭐.
아, 진짜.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입니다. 에메랄드다.
18개 나왔어요.
끝, 끝. 몇 개 캤는데요?
이게 에메랄드인데, 에메랄드 제가 그냥 캘게 한 개 나오니까.
네.
오케이, 에메랄드 캤습니다.
응.
저 에메랄드 두 개 있어요.
응? 아, 제가 아까 한 개 드렸어요.
저 방금 에메랄드, 아, 주신 거예요? 전 또 한 개 캤는데 행운으로 나온 줄 알고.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물어봤죠?
이제 막 헛것이 보여요. 에메랄드가 나온 것 같아.
착시현상, 착시현상.
정신 차리세요.
이게 지금.
오, 돌직구 좋아.
저희 완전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그렇죠, 그렇죠.
에메랄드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
네.
에메랄드 작업 잘 하시니까.
고기님 그거 잘 되고 계신가요? 그 NPC?
잘하고 있겠죠.
네, 그래서,
5인.
오늘 안에 100개 뽑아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가능해, 가능해. 저희 땅도 사야 되고.
네.
일단, 21개 있네요.
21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 옴므님 가지고 계신 거 몇 개예요?
에메랄드요?
네, 에메랄드 없으세요, 지금?
네, 없어요.
아, 저 한 개 있어요, 지금.
아, 없으세요.
그럼,
네, 저 2개 있고요. 그리고 저희 45개 있습니다. 화약으로 9개.
네.
안 죽는 이상 45개 있고요.
에메랄드!
나이스.
끝, 끝.
나이스. 아, 내가
아, 석탄 캐니까 에메랄드가 나오네.
우리 몇 개 뽑겠네요.
대박, 대박.
좋아. 말하는 순간 남았어.
아, 맞아, 맞아. 완벽해, 브로.
완벽해버려.
완벽해. 에이스, 에이스.
아, 4개 나왔어요. 하나 캤는데.
끝.
다이아,
역시 뭐,
Nice!
다이아, 다이아.
끝, 끝.
Nice!
나이스.
Nice.
역시.
풍년, 풍년. 좋아요, 지금.
오늘 좋아, 오늘 좋아, 너무 좋아.
좋네요.
근데 한 개씩 나오지, 다?
어.
감질만 나게.
아니, 안 나오는 거보단 나아요.
네.
아, 그렇게, 그래, 긍정의 힘, 긍정의 힘.
다 한 개씩 나왔어.
좀,
자, 용암 빠지지 않게 멀리 떨어져서.
아, 곡괭이 다 썼다.
아,
미소한테 전화 왔네? 왜지?
어,
어?
싸가,
불안한.
아, 이거.
아, 말주시.
전화 바꿔올게요.
네.
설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어머님?
땅 캐는데요?
아시세요?
네.
어머님 뭐, 많이 구했어요, 오늘도 자원?
아니요, 오늘 못 구했어요. 오늘은 좀, 운이 안 받네.
아, 그래요? 아, 옴므님네 행복갱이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가 그거 먹고 뺏겼잖아요, 다시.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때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다 잊었어요, 옴므님.
진짜요? 네.
옴므님과 한번 이제, 솔직히 이제, 옴므님도 한 번 당했고 저도 한 번 당했잖아요.
네. 아, 네네, 그렇죠.
안 당한 사람이 누가 있죠?
삼성이죠.
솔직히 한 번은 공격 당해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이렇게 삼성님만 계속 키우면은 뻔하잖아요.
네. 그죠, 뻔하죠.
뻔하니까 한 번쯤은 이제 공격을 해줘야 이제 비등비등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럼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옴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요? 근데 지금 제가 삼성님하고 팀이거든요?
네네네.
동맹이란 말이죠.
네네.
그래서 지금 갑자기 통수를 치면은 이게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옴므님이 저희를 몰래 도와주고 저희가 칠게요.
네. 아,
그러니까 옴므님은 그냥 저희한테 자원만 이렇게 살짝 투자해 주시고 때리는 건 저희가 하기로.
네. 그러니까,
옴므님은 안 끼어든 척. 이렇게.
미소님이 삼성님 내를 쳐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에메랄드 같은 걸로 미사일 사가지고 폭발시키던지 파란 미사일로 멘붕을 줘야죠.
네. 근데 저희가 에메랄드가 안 나왔어요.
네네네.
다이아만 나오고, 에메랄드가 지금 제가 왕창고도 못 샀거든요, 지금.
네네네. 아, 저희도 아직 못 샀어요.
네, 그러니까 에메랄드 모아서 왕창고부터 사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저희도 오늘 왕창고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왕창고를 일단은 그냥 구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제 그때 되면은 이제 기지를 비워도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막 공격하면 되죠.
네. 네. 네.
기지를 비우고 나머지는 다 왕창고에 두고.
음.
어때요? 옴므님 한번 저희 한번 삼성님 한번 그래도 한 번쯤은 공격을 해서 좀 이렇게 낮춰야 되지 않나.
네, 근데 삼성이가 좀 많이 먹긴 했어요, 그 아이템들을.
그죠? 얼마나 가지고 왔어요, 삼성님께서?
그때가 그 다이아셋 엄청 많이 갖고 있던데.
옴므님한테 안 줬어요?
네, 안 줬어요.
왜요?
그냥 안 줬는데.
달라요, 그거.
일단은 전화해 볼게요.
네네, 한번 진짜 옴므님, 한번 이거 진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삼성님 이렇게 계속 키우면 위험합니다. 서로서로. 이게 옴므님 지금은 좋겠지만 후반 가면은 이게 옴므님도 이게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강자는 한 명이 남는다 했잖아요.
네네. 네네.
일단 한 명 그냥 혼자 팀을 만들고 나머지를 일단 나머지가 한 명을 이제 좀 약하게 해서 우리끼리 싸워야 재밌지 않나.
그렇죠. 네. 음. 알겠습니다. 일단은 전화하고 올게요.
네네네. 네, 그럼 옴므님 수고 열심히 모으세요. 에메랄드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그럼 삼성이한테 전화를 해봐. 야, 안 받니, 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네, 뭐 전화 저 주신다면서요? 안 주시네?
어떤 전화요?
아까 뭐 서넹님 전화 받은 다음에 준다더니.
아, 맞다. 그게 서넹이네가 우리 쪽에 뭐 붙어야 된다면서 그러던데? 어쩔 수 없다고 막.
뭔 소리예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강하니까 붙어야죠. 뭐 이렇게 말하던데요?
말투가 좀 이상한데요?
그니까요.
그러면은 제가 사실 방금
네네네.
그 미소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네, 저도 미소님한테 전화 왔는데 제가 뭐 바쁜 거 하느라 못 받았거든요?
그 미소님이 지금 삼성님이 너무 강하다고 한번 치시는 게 어떻겠냐고 저한테 동맹 제안을 했거든요.
네네. 아이씨, 이놈 자식.
<laughs>
<laughs>
네, 저는 삼성님을 칠 생각이 없잖아요.
네네네. 아이야, 그렇죠, 어머님.
그죠, 그죠, 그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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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 치킨! 네, 없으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네네네. 어,
아시겠죠?
아예, 어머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지금 저한테 막 미소님이 에메랄드를 지원해 주시면은 미소님이 삼성님을 치겠다고.
에메랄드 지원을 왜 해줘? 쳐도 자기네가 쳐야지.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 왕창고도 못 산다고. 에메랄드 없다고 얼렁뚱땅, 네, 둘러대긴 했는데, 지금 막 삼성님, 근데 그때 그 미소님 털 때 그 많이 그 다이아 얻으셨잖아요.
어, 네네네. 네네. 네.
저희 다이아는 없어요.
아니, 다이아, 템.
저희 다이아 템이 있지. 네네네.
몇 개 좀 주시면 안 돼요?
그거요? 남는 거 저희 있는데 그거 드릴게요. 지금 남는 거 좀 많거든요, 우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방어구는 몇 개 있는지 모르겠고, 일단 검 종류가 많은데 검이 약타, 아니 뭐지?
네.
이 날카로움 3 막 이런 게 붙어있더라고요.
아, 그거 네, 좋죠.
예, 그럼 그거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저 지금 도박하러 왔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따 뵐게요.
아, 예, 예. 아유, 다이아가 나오네.
예.
아유.
어이구, 아이고, 옴므님 다이아가 나오네.
아유, 아유, 삼성님이라 얘기하니까 다이아가 나왔어.
우리도 기뻐, 우리도 기뻐, 우리도 기뻐.
<laughs>
<laughs>
예, 들어가세요.
네네네, 옴므님 들어가세요.
도박, 네, 네, 도박 흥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예.
왜 16개씩 나오셨지?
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여보세요?
네.
제 일부러 16개 나왔는데?
아, 진짜요?
나중에,
뭐지? 채가, 먹물하고 깃털?
네?
먹물하고 깃털 필요하시다면서요.
누구요?
아, 고기님?
누가요?
고기님이.
네.
아, 고객님이요?
아까 옴므님 제가 때린 이유가
네.
아,
에메랄드 그거 행운으로 캐면, 찾았거든요. 그래서 때렸는데, 잘 캤어요.
아, 그래도, 갈게요. 아, 진짜요?
예.
아, 통화에 너무 심취했나봐요.
네.
아까요. 통화 잘하시던데요?
그러시만 해요, 그러시만 해요.
오늘 통화 내용 알려주세요.
통화 내용이요?
우리 통화 내용을 안 들어가지고 계속.
지금
네, 좀,
통화 내용 없길래 지금 별거 없어요.
궁금한데,
긴장,
미소님이 지금 수상한데.
미소가 이상한데.
씨를 잘라 버려야 되는데, 그거 도와주면 안 되는데, 그 미소님 한 번 더 쳐가지고 그냥 뿌리 뽑으면
그죠, 그죠. <clears throat> 네, 네, 좀,
언어순환, 언어.
안 되거든요.
이쁘게, 이쁘게. 말 이쁘게. 네.
네.
그 미소님을 빨리 씨를 이제
저 혹시 전,
예, 딱, 말려야 된다, 말려야
아,
네.
된다.
근데 삼성이가 크긴 컸거든요, 솔직히.
말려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많이 크셨어요.
맞아요.
아, 미소한테 또 전화 왔어, 뭐지?
어.
아, 이게 또, 공세가 이어지는데요.
불안데.
갔다 올게요.
네.
네네.
여보세요?
예, 예, 예.
맞다, 옴므님.
예, 예.
그거 지도 사셨어요? 지도 위성?
아니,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왜요?
왜 사요?
그게 아마 많은 게 있을걸요? 거기에 익스트림도 많이 나와 있고, 막 그런 게 많이 있대요.
어,
저희가 샀거든요, 옴므님.
네.
저희가 공유해드릴게요, 공유.
아, 공유해 주신다고?
당연하죠.
아, 아유, 아유, 그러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옴므님을 믿고 있습니다, 저는. 옴므님, 저희 한번 진짜 열심히 해보죠.
아유, 진짜, 네, 저는 뭐, 잃을 게 없으니까.
저희가 진짜 도와드릴게요, 옴므님.
네, 감사합니다.
옴므님, 그때 저희가 친 거 정말 죄송하고요, 옴므님.
아니요, 저희가 좀 너무했죠.
아니, 저희가 진짜 너무했어요. 괜히 후추님을 도와줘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저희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어야 됐었는데, 진짜.
아니에요, 저희가
죄송해요, 옴므님. 죽여가지고.
아예 저희가 잘못했죠.
진짜, 옴므님, 화이팅 합시다, 우리.
네. 아, 화이팅 해야죠, 당연히.
오늘 전쟁 시간에는 서로 다치는 일 없기로.
아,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 열심히 광물 캐십시오. 저도 열심히 캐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네.
예, 예.
미소네가
네.
네.
위성지도 공유해준다고 그러거든요?
아, 공유요?
아, 무서워.
왜요, 왜요?
저러면 더 무서워, 미소님.
왜요, 왜요, 왜요?
맞아요.
그거 공유를 받으시고 스샷 한번 찍어주실래요? 그럼 제가 더 만들기 편할 텐데.
네.
그래갖고,
받은 다음에 스샷만 찍으면 끝나요.
근데 이게 또 무서운 게, 동맹이었다가 배신 한번 딱 때리면은, 이게 돌아서
네.
절대,
쓰는 게 겁나 무섭거든요, 이게.
<laughs>
미소님이 통수가 노래가지고.
맞아요.
이거, 근데 전 박쥐가 될래요?
아, 박쥐.
네.
박쥐의 최후가 어떻더라?
아니, 최후는 중요하지 않아요.
되게, 박쥐. 아, 예, 그렇습니다. 지금만 박쥐.
네,
지금만.
나중에 호랑이라도 지금만 박쥐.
그죠, 그죠.
맞아.
좋아요, 좋아요. 엄마님 스타예요.
짬삐안이 돼야죠, 짬삐안. 짬삐안.
일단은 저희는 잃을 게 없습니다, 지금.
그쵸, 그쵸.
아, 좋아요.
여유롭게 즐기면 돼요.
저희는. 랄랄라, 다이아가 나와. 다이아 캘게요.
네.
예.
Leveling이 재밌어.
근데 여기 다 캤네, 이제.
에메랄드.
개미굴이 돼가고 있어요.
네, 이제 엄청 멀리 가야 될 것
여기 진짜 많아. 진짜 많아.
괴물관 만들고 있어요, 저 지금.
같아요.
여기도 지금 다 캘 것 같거든요.
어이구.
자, 레벨 25.
저 26이요.
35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20이요.
이게 서넹님이랑 한번 전화 한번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죠?
아니요, 서넹이랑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서넹님이랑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떨지 지금 상황이.
근데 서넹이 궁금하긴 한데.
맞아. 궁금하긴 하네.
제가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서넹이가 저희 쪽에 붙는다 했거든요. 근데 그 말투를
아, 그럼요, 그럼요.
같다고요?
들으면 알 수 있거든요, 그게.
아, 선생님 특유의 말투.
아, 그런데
네.
미소님이 지금 저희랑 같이 동맹하자고 이러는 거잖아요. 근데 후추님은 뭐예요?
네.
후추님도 그럼 같이인가요?
후추 아까 까는 거 보니까 후추랑 떨어졌나 본데.
아, 갈라서, 그게,
네.
근데 그게 미소님이면 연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연기 같아요, 근데.
네.
저희는 일단 삼성님이랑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왜냐면은 우리가 일단 미소님한테 뒤통수를 한번 맞았기 때문에, 한번 당했기 때문에,
네, 일단,
그런 적 있나요?
네.
네, 초반에 털렸잖아요.
그 후추
아, 아하, 아하,
왜
치다가,
어허, 어허, 아하.
죽어놓으셨고 왜 모르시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네, 죽을 수도 있죠.
저도 죽었어요, 그때.
맞아요.
그렇죠.
<laughs> 솔로님이 죽었대요.
저도 죽었어요, 저도.
네, 죽을 수도 있지.
그죠, 그죠, 오케이.
네.
<laughs> 아, 진짜, 아, 이게,
통수 맞아서 다 죽었었어요. 한 번씩은.
아, 근데 프로님 죽였어야 되는데, 씨, 아마추어.
전 통수가 아니에요.
아. 조심, 조심.
아니, 괜찮아요. 죽을 수 있어요. 실수로 죽을 수 있어요.
말 조심, 말 조심.
다이아!
아,
다이아몬드, 나이스.
끝.
폐광에서 좋은 거 찾을 수 있는데 누가 털었어.
저 다이아 47개 있어요.
헐.
우와.
야, 우리 한 셋 넘겠는데요, 지금?
저 행운곡괭이라.
네, 저도 지금 20개 있거든요, 20개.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 다이아셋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끝났네, 끝났네.
다이아셋 맞추고 레벨하고 하면은 충분히 이기는데, 이거?
다이아셋 이거.
대박인데요?
누가 땅굴을 이따구로 파놨죠?
지금,
다른 사람이요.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게 아니라, 뭐지? 막 지그재그로 파놨는데.
아, 그거 저희 쪽인데.
그죠?
아, 진짜요?
그거 이상한데?
아, 왜 정글 있네?
그거 저희 있는 쪽인데.
아, 진짜요?
네.
계속 익스트림이긴 한데, 그래서 에메랄드가 많이 나왔나?
여기 누구,
잘 안 나오네.
뭐.
이게 13.6 이상이면 14 이상 때려도 되죠?
네.
오케이.
죽이게요?
근데 좀 잘못 죽이면 오해 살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만약에 제가 스샷 잘못 찍혀가지고 하면은 큰일 나요.
얼굴 가리고.
그럼 서넹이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까?
네.
네, 한번 해보시는 게,
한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하고 올게요.
다 한 번씩, 한 번씩 돌리는 게,
네, 어떤지 그냥 상황이.
여보세요?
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지금요? 지금 제 다이아 칼 잃어버렸거든요, 지금?
아, 칼을 잃어버리셨어요?
예, 칼 잃어버렸어요, 왜요?
아니, 그냥 어떻게 사시나.
아, 처음으로 딱 전화 왔네요.
네, 그죠.
아유, 영광이에요.
아니, 그때, 삼성님이 전화하셨다 그러던데, 뭐, 저희 쪽으로 붙지 않겠냐는, 뭐, 그런, 그죠?
뭐요? 아, 맞아요. 어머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뭘요?
어머님 저 싫어하잖아요.
언제 싫어했어요?
안 싫어해요? 착각이었나 봐요. 저 싫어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언제 싫어한다 그랬죠?
그냥 저랑은 손을 아예 안 잡고 막 그럴 줄 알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뭐, 우리 팀 안 하시겠다, 뭐, 이런,
네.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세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그냥 말이 그렇단 거지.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아니, 아니면 아닌 거죠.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아니, 화를 낼 수밖에 없죠. 민감한 문제 아닙니까, 그거는?
아, 민감합니까?
되게 민감한 문제 아니에요?
저도 민감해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뭐, 옴므님 강하지 않아요?
저 안 강한데?
삼성님이랑 동맹이라서? 안 강한데? 할 때 약간 웃음에.
<laughs>
<laughs> 강하구나.
안 강한데.
강한 것 같은데.
안 강해요. 강한 게 뭐죠?
아,
아, 왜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짜증나시나 보다.
아니, 아니, 아니. 드립이 약간, 예, 아니, 아니.
네. 아니, 드립이에요. 저 드립 안 쳤는데?
아니, 그냥 약간 말하는 게.
아, 싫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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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그런 식으로 해석하세요, 진짜?
아, 아니요.
아니, 어머님은 저 시간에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안 싫어한다니까요?
아니, 왜 그런 식으로 해석하세요?
아니, 선생님이 그렇게 제가 그거 받으시니까 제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전 어떻게 받았는데요?
선생님 막, 애초부터 막, 저랑 동맹 될 수 없다 그러고.
아니, 어머님이 그냥 그런 줄 알았죠, 저는.
뭐가요, 뭐.
어머님이랑 사선이 동맹하자면, 아이고, 좋습니다 하고 가야 되는 게 저 아닌가요, 지금 상태로?
맞죠, 맞죠. 근데 지금 말투가 그러시지 않으시니까.
맞다고요?
그럼 아닙니까?
아니, 약해, 약해, 약해요.
아, 세시구나.
저
그럼 알아서 혼자 사세요.
안 세요!
아, 혼자 사시면 되겠다.
안 세다고요, 저.
아, 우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안 우는데요?
아, 그럼
왜 이런 걸 웁니까?
안 세요, 안 세요?
남자가 아닌데, 나? <laughs>
아, 남자시구나.
아니, 남자 아닌데, 저.
아무튼, 약하신 거죠, 그럼?
아, 예.
뭔 소리죠?
아, 목에 가래 때문에. <laughs>
아, 네. 일단, 그럼 약한 거죠?
네.
뭐예요? 저 끊을래요.
아니.
아, 왜요? 저 끊을 거예요.
아니, 네, 일단은 그러면은 결론이 뭐예요? 그래서.
결론은 저희 팀이 붙겠다는 거예요? 안 붙겠다는 거예요?
뭐, 저야 붙으면 좋죠.
아, 붙으면 좋다고요?
예, 예.
아, 안 붙어도 그만이고.
아니, 안 붙으면 망하죠, 저희.
아, 망한다.
아무튼. 네.
일단은 삼성님하고 토의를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그게 뭔 말이죠?
네?
아, 저는 가면 좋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토의를 해보겠다고요.
예, 예, 예.
네, 끊을게요.
네.
예, 수고하세요. 여보세요?